지금 우리는 마음을 합하여 진정으로 찬양할 때니
이제 평소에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잘 못 왔었는데 이번에 이제 방학도 하고 그래가지고 그 가족과 같이 기도하고 싶은 마음에 오게 되었던 것 같아요.
모이자.
은성교회가 올 한 해는 정말로 새로 회복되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기도와 주님께서 기도하신 것처럼 말씀 속에 권능으로 임하시니 사랑으로 하나 되자. 우리의 젊음 모두 다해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가정 모두가 이 믿음의 신실함을 가정 가운데 지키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온 세상에 주의 사랑 전하리라. 일어나 새벽을 깨우리라. 지금 너희가 하나 될 때이니 일어나 새벽을 깨우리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몸에서 뭐 전율이 쫙 오더라고요. 그래서 목사님이 이제 우리 자녀들 지운 후 손잡아 주시고 아, 기도해 주시는데 아, 이렇게 성령님의 임재 같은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우리 교회가 정말로 지금까지 이어왔는데 지금서부터 더 열심으로 충성스럽게 봉사하면서 맡겨진 일 잘 감당하고 예수님의 마음처럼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면 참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한 해 동안 좀 어려운 일도 많았지만 이제 서로 화합하고 서로 좋은 것만 바라보는 저희 은성교회가 됐으면 원합니다.
아름답게 성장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도님들이 다 편안하고 하나님의 은총이 어, 가정마다 또한 생업, 그 다음에 직장마다 기업마다 차고 넘쳐서 하나님은 놀라운 축복을 받아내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 화이팅! 감사합니다. 건강 잘 유지하시고 아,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마다 저희들 옆에서 동역자가 되어서 힘껏 주님의 우리 목사님의 손을 이렇게 들어드리면서 함께하는 그러한 조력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기도 많이 하겠습니다. 목사님 화이팅! 감사합니다.
우리의 젊음 모두 다해 주님을 찬양.